제 앞에 젊은 여성분 한 분, 그 옆에 아줌마 한 분. 이게 지하철이 좁다 보니까 많이 부딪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서로 한 두 정거장 갔나? 이 젊은 여성분이 갑자기 저, 이 <laughs> 사십 대 여성분 보고 야이 씨땡땡아 그만 좀 밀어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. 제 앞에서. 근데 이 사십 대 여성분이 확실히 연령대가 있어서 그런지 이 젊은 여성분한테 제가 언제 밀었어요? 밀려서 그런 거지. 약간 뭐 말이 험난하시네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말에 약간 만만함을 <laughs> 느꼈는지 이 젊은 여성분이 계속 욕, 욕을 하는 겁니다. 그랬더니 갑자기 이제 초록색 여성분이 아니 이, 이 사람이 보다 보다 하니까 난, 난 욕할 줄 못, 못할 줄 알아? 하면서 갑자기 욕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 여-, 젊은 여성분한테. 갑자기 젊은 여성분이 이 사십 대 아주머니 머리채를 잡았습니다. 제 앞에서. 근데 여기서 놀라웠던 게 제가 그래서 어쩔 줄 모르는데 여기 말려야 되지 않습니까? 이거를. 근데 말리면 말릴수록 이게 진짜 포인트. 이렇게 발차기를 아주머니한테 하는 겁니다. 이렇게. 결국에 여기서 제가 잘 말려가지고 아주머니는 다른 분이 말려주시고 싸움이 끝났습니다.